자, 육과 문법 연습 앞에서 했던 이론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가볍게 문제 짧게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it is for A of A to 동사하면 A가 동사하는 것은 뭐뭐 하다죠. 네가 오르는 것은 위험하다. 사다리 위를 오르는 것은 위험하다. 여기 칭찬 비난이 아니죠. 칭찬 비난이 아니면 of를 쓰지 않고 for를 쓰는 게 원칙이었죠. 그렇죠? For you to climb. 자, 두 번째. It was for A to 동사. 자, 그가 숙제하는 것은 쉽다. 스스로. 혼자서. 자, 여기서는 전치사 다음에는 뭐니? 전명구. 그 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목적격 적어야 되죠. Him 가볍게 확인합니다. 그 다음 it is, it was for A to 동사. 자, A가 동사하는 것은 어렵다. 지미가 낯선 사람에게 stranger 말을 거는 것은 어렵다. For A to 동사인데 for가 빠졌네. 그죠? 그 다음 it was for A of A to 동사. 자, 그들이 전하는 것 경찰에게 직접적으로 경찰에게 전하는 것이 현명했다. 아, 그러면 현명한 용은 칭찬 비난이죠. 칭찬하는 말이 나오네. 그럴 때는 for 대신에 뭐를 쓴다고? Of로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죠. It is for A to 동사. 자, 학생들이 가, 어, 아침을 먹는 것은 중요하다, 매일. 자, it is for A to 동사죠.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 A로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it is인데 의문문이니까 it is가 is it 바뀌었을 뿐이고 for A to 동사. 자, 그녀가 리포트를 rewrite 다시 쓰는 것이 필수적인가요? 자, for A to 동사죠. 그래서 rewriting 아니고 to rewrite 이렇게 바꿔줘야 되죠. 음. 자, 그 다음 it is for A to 동사. 자, 몇몇 사람들이 친구를 사귀는 것은 어렵다. 자, 친구를 사귀는 것은 여기 진주어였죠. 앞에는 it is 즉 가주어 it 자리였습니다. 그 다음 it was for A to 동사. 그들이 그들의 최선을 다하는 것은 당연하다. Natural 당연한. 자, 이 문장은 전치사 다음이죠. 전치사 다음이니까 뭘 써야 되니? 목적격 써야 되죠. Them. 자, 그 다음 it is of A for A to 동사. 자, 네가 대답하는 것이 매우 친절하대. 그 질문에. 자, 친절한 칭찬 비난을 나타낸 말이 나오면 for 대신에 뭘 쓴다고 했죠? Of를 쓴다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역사를 기억하는 것은 중요하다. 어떻게 하면 되죠? It is 형용사. 짜자잔.
어, for A to 동사고 나머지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자, 그러면 어, 자, 색깔을 이렇게 맞추자. 아, 중요하다니까 it is important. It is for to까지인데 했죠. 중요하다, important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누가 A가 A가 누가 우리가 for us죠. 기억하는 거 remember네요. 기억하는 것은 무엇을? 우리의 역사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